네, 안녕하세요. 준쌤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스타일은 시스루 댄디컷 스타일입니다. 이 스타일의 포인트는 앞머리가 시스루처럼 이마와 눈썹이 살짝씩 보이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생직모에서는 스타일링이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이 스타일은 굉장히 제약이 없습니다. 보통 반곱슬이나 펌을 해놓은 상태라면 스타일링을 하지 않아도 이쁘겠지만 저 같은 모질은 강한 직모에 해당되기 때문에 흔히 이제 헬멧 쓴 것처럼 모양이 이쁘진 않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스타일링을 알려드릴 겁니다. 바로 알아보실게요. 이 모루 방향이 꺾이지 않도록 앞쪽으로 다 돌아서 말려줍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머리가 다 말랐다 싶으면 롤드라이를 준비합니다. 그리고 집에 하나쯤은 있는 핀셋으로 머리에 사선으로 떠줘서 이어줍니다. 머리를 이렇게 사선으로 탄 다음에 머리를 한 뭉치 잡은 다음에 안에 껴준 다음에 이 롤을 이렇게 들어서 깊숙하게 머리 끝까지 말아줍니다. 그 다음 열을 가해줍니다. 사실 이 롤드라이 같은 경우는 한 3초에서 5초 정도는 식혀줘야지 컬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식혀준 다음, 그 다음 뺄 때는 저희가 가고자 하는 방향 밖으로 흐르게끔 바깥쪽으로 빼줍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형태가 됩니다. 이 방식으로 위쪽까지 해줍니다. 똑같이 3초에서 5초 식혀준 다음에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빼줍니다. 그 다음 제일 윗단 똑같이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좀 흐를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도 똑같이 사선으로 섹션을 타서 핀셋을 집어준 다음에 이렇게 머리카락을 꽂습니다. 충분히 열을 식혀준 다음에 바깥쪽으로 똑같이 빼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도 똑같이 3초에서 5초 식히고 바깥쪽으로 빼줍니다. 지금 형태가 이상하다고 의식하지 마세요. 그리고 마지막 단도 똑같이 바깥쪽으로 말아서 충분히 열을 식혀준 다음에 자, 끝까지 빼줍니다. 그 후 사람들이 굉장히 뒤통수가 좀 많이 눌려있거든요. 짱구두상이면 상관이 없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절벽에 가깝기 때문에 뒤통수 한 꿈치를 잡아와서 그냥 높게 들어준 다음에 안쪽에 두피 가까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똑같이 말아서 장착시켜줍니다. 그리고 열을 줍니다. 뒤통수도 똑같이 3초에서 5초 정도 충분히 열을 식혀줍니다. 지금 많이 사는 거 보이시죠? 드라이 바람으로 앞에서 뒤로 한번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시스루 댄디컷을 만들어줍니다. 옆통수가 조금 부풀어 있으면 머리가 좀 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옆통수도 같이 눌러줍니다. 옆통수를 누를 때는요, 일단 손바닥을 댄 다음에 그 다음 살짝 들어줍니다. 그 다음 열을 줍니다. 3초에서 5초 충분히 식혀줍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이 차이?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시스루 댄디컷 스타일링이 끝났습니다. 굉장히 쉽지 않나요? 그리고 사실 이 스타일은 살짝 앞머리가 wet해야지 조금 더 느낌을 살릴 수 있거든요. 토닉젤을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왁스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저는 그냥 간단하게 토닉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wet한 제품을 앞머리 쪽으로 발라줍니다. 사실 막 털어 말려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방향감만 뒤쪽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뒤통수도 살짝 이런 식으로 살려줍니다. 쉽지 않나요? 다음 스타일링으로 뵐게요. 바이!